안녕하세요. 마음안내자 박근정입니다. 정말 오랜만이죠. 어떻게 지내셨나요? 저는 그동안에 책을 두 권 냈어요. 전자책인데요. 이북으로 보실 수 있고요. 일 권은 마음이, 마음을 이해할 수 있다면, 그리고 이 권은 마음이 편안해질 수 있다면 이라는 제목이에요. 앞으로 영상으로 그 책에 썼던 내용을 한 꼭지씩 여러분에게 읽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신의 마음을 안내하고 이해하고 편안하게 하실 수 있는데 좀 도움을 드리려고 하거든요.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마음을 이해할 수 있다면 책에 처음에 나온 한 꼭지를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 꼭지의 제목은 무엇을 믿을 것인가 예요. 근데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들에 대한 얘기거든요. 한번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들어보세요. 엄마라면, 남편이라면, 아들이라면, 딸이라면, 선생님이라면, 친구라면 당연히 뭐뭐 해야 하지 않아? 여러분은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런 생각, 기대가 이루어지지 않을 때 우리는 실망하고 서운해하고 때로는 화를 내고 분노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것을 이야기하기보다는 내 기대가 좌절되어 만들어진 화난 감정을 상대에게 비난으로 표현합니다. 당연한 거라 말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모를 수가 있냐고 생각합니다. 그런데요, 역할에 따라서 우리가 상대에게 기대하는 그것들이 정말 당연한 것인가요? 우리가 당연하다고 정해놓은 그것들이 정말 당연한가요? 혹시 우리가 당연하다고 믿고 있는 건 아닐까요? 당연하다는 믿음은 관계를 유지하는 한 가지 힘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믿음대로 나도 상대도 관계를 유지해 나가고 있으니까요. 무언의 약속처럼 말이죠. 모두가 비슷하게 공유하고 있는 그 믿음대로 서로 행동하고 반응할 테니까요. 그런데 그 믿음이 갈등을 일으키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당연하다는 믿음대로 안 될 때는 말이죠.
내 믿음이 관계를 유지하는 힘이 되고 내 믿음대로 상대와 관계하고 있으며 내 믿음이 갈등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내 믿음이 부정적인 역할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필요한 것이기도 합니다. 다만 뭐뭐라면 뭐뭐 해야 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은 이 생각을 믿을 때 고통스러워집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믿으시겠습니까? 당연하다는 믿음 대신에 어떤 생각을 믿으시겠습니까? 꼭 어떤 생각을 믿어야 하는 것은 아니지만 당연한 것은 없다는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 세상에는 정말 당연한 것은 없으니까요. 당연한 것은 없다는 이 생각을 전제로 가지고 있다면 뭐뭐라면 뭐뭐 해야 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으로 인한 고통을 좀 덜 수 있지 않을까요? 어떠신가요? 오늘도 내가 정말 이건 당연한 거 아니야? 라는 생각으로 고통에 빠져 있거나 또는 누군가를 비난하고 있다면, 아, 맞아. 엄마라서 그렇게 하는 건 당연한 게 아니지. 딸이라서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당연한 건 아니지. 라는 생각으로 일상 속에 작은 감사와 음, 즐거움을 발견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